네, 여기 어 승일교, 승일교 왔습니다. 어, 널널하네. 여기 일단 널널하고 일요일인데 아침이고요. 차들이 별로 없네요. 네, 차들이 없고 승일공원, 역사공원, 유튜브 같은 데 보면 많이 나오잖아요, 여기. 네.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철원, 그리고 어 여기가 주차장 같은데 아주 넓고 좋네요. 음. 네, 벌써 이미 저 녀석들 하고 지호 아빠님, 아빠님하고 다 같이 열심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도 화장실 갔다가 내려간 거예요. 여기가 주상절리 뭐 이렇게 해요. 주상절리가 이게 원래 저거 아닌가? 저 그 용암이 이렇게 식어가면서 생기는 게 이게 육각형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닌가 싶은데, 예, 이쪽 가고 포인트를 어디로 잡을지를 지금 한번 고민해 보고 있습니다. 예, 오늘 뭐 물고기 잡겠습니까? 저 녀석들이 그냥 <laughs> 물놀이 하는 거겠죠. 예. 예, 여러분, 오늘 완전히 족대의 향연입니다. 유한이가 족대로 엄청 많이 잡았어요. 예, 여기가 한탄강 지류인데, 오, 생각보다 물고기 많이 나와요. 근데 우리는 이제 잡아서 키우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치어 같은 경우는 보통 살려주는데 우리 이제 우리 어항에서 잘 키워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있고, 개천길 따라서 이렇게 그냥 자작해요. 음, 여기 이렇게 어, 이런 데도 여기 물고기 많아요. 여기가 주로 저희가 처음에 와서 공략한 곳인데, 여기를 공략을 해서 어, 엄청나게 큰 거를 걷어 올리기로, 얘들이 못했으니까 내가 해봐야지. 자, 그럼 하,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거의 수확이 이제 마무리 돼가고 있습니다. 그 이놈들 꺽지, 꺽지들, 새끼들, 쏘가리 새끼면 좋겠는데, 그 이게 쏘가리 새끼인지 꺽지 새끼인지 자, 좀 식별이 안 가요. 음. 근데 좀 괜찮습니다. 그, 예, 괜찮아요. 잡을만 했습니다. 예. 아, 이제 철수입니다. 아, 날씨 좋고 바람 서늘하고 아주 좋네요. 얘들아 조심해라. 어. 아, 오늘 가을 날씨네. 날씨도 시원하니. 다리 밑에 있으니까 바람이 더 불어요. 이 밑으로.
자, 지나가시고 저희가 놀았던 곳은 여기입니다.
개구리다.
어, 어, 가, 가, 가.
어? 개구리. 진짜? 어, 개구리다.
어디?
아,
도망갔어? 응. 어우, 야, 진짜 잘 뛴다, 저.
어디 갔지?
저기 있네, 개구리. 토종개구리네.
어!
응.
청개구리네.
청개구리는 아니지.
독방 청개구리인가?
어. 아니야, 북방산 개구리는 아니야. 응. 개구리가 있네요. 어, 되게 오랜만에 보는 형태네. 어. 그럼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있고요.
오, 그럴싸합니다.
여기 엄청 많아요. 근데 얘네들은 얘네 꺽지들이 무서워서.
음. 꺽지들이 잡아먹을 것 같고, 저 큰 놈들은 못 먹으니까 괜찮아. 저 돌고기도 못 먹어, 커서.
아, 그래?
음. 이 꼬맹이들 때문에 걱정이야.
돌고기 먹을 것 같아.
꼬맹이들이 잡아먹히지 않을까 좀 우려, 우려스럽고요. 저희 꺽지 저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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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힐 뻔했어.
오! 야, 저놈은 절대 못 먹겠다. 너무 빨라서. 어, 이렇게 지금 다니고들 있어요. 저 잘 안 먹는 놈 있잖아요. 그 놈이 여기 송사리 하나 잡아먹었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 좀 배부를 겁니다.
근데 걔 멸치 먹는 애 있잖아.
음.
걔는 아직도 내가 손으로 내밀면 따라와.
음. 근데 걔는 아직 멸치 먹을 것 같아. 저기, 저기 있습니다. 저놈. 저놈은 멸치, 멸치를 잘 먹어.
둘이 달라. 색깔이.
어, 근데 얘네들도 갖다 놓으니까 그럴싸한데?
얘는 여기는 어.
그지? 잘 키우자.
얘 여기 있어, 아빠.
응.
얘 기다리고 있어.
저놈 또.
어, 뭐야. 무서워.
경현아, 여기 봐봐. 한마디 해줘.
어, 재밌었어요.
아, 그치?